아우, 반갑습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고흥 쪽으로 이렇게 낚시를 왔는데요. 아침 피딩이 오늘은 정말 중요합니다. 물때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낚시를 좀 하면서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좀 들어오시면은 제가 이제 장비 설명부터 해가지고 차근차근 한 개씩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우리 좀 세니까 봉돌 아침에 삼십 퍼센트 좀 시작해 보십시오.
오늘 이제 이렇게 문어 낚시 시작을 하는데, 이야, 앞에 경치를 보고 있노라니 오늘 굉장히 습도도 높고. 히트.
히트!
자, 히트. 자크 잠겼는가 꼭 확인하십시오. 그리고 보시면 저
오, 첫수.
자,
통발이 찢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문어가 다 빠져서 도망가니까 그런 거 잘 확인하셔가지고 저한테 말씀을 하세요.
시작하자마자 한스 히트!
그럼 케이블 타이로 묶어드리면 되니까 꼭 그거 확인하십시오.
오늘 형님들 어, 시작하자마자 삼 분 만에 한 마리 이제 히트를 했는데요. 어떤 것 같나요? 오늘 분위기가 굉장히 좋네요. 키우라 브랜드에서 이제 나온 반짝이 채비에다가 이제 그 키우라 에기 두 개를 달고 어, 삼십오 호 축광 봉돌을 달아 가지고 어, 게임을 진행을 합니다. 옆에 이제 함께 하는 오늘 또 형님 두 분이 계시는데요. 아하 형님하고, 형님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죠.
안녕하세요. 웜의 겁나분해입니다. 반갑습니다.
형님 오늘 화이팅 하시죠.
화이팅. 다,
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 오버 꼭 보여주셔야 됩니다.
일 킬로그램?
예.
아, <laughs> 씨알은 자신 없다.
아, 씨알은 자신 없어요. 그럼 마리수
마리수 사십 마리?
사십 마리. 알겠습니다.
사십 마리?
예, 지켜볼게요, 형님. 일단 바닥을 확실하게 찍어주는 게 또 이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다 보니 뭐 조류가 어, 어느 정도로 어떻게 흐르든지 간에 일단 철저하게 바닥을 무조건 찍으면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.
여기가.
에기 두 개를 달고 삼십오 봉돌로 지금 문어를 공략을 하고 있는데요. 바닥에 와, 돌멩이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.
야, 형과 걸렸다.
예?
형과랑 걸려.
아, 걸렸어요.
묵직하지? 묵직하네요. 어이, 손맛 지기네요.
문어 한 마리 잡은 것 같아. 문어 한 마리 잡은 것 같지?
쭈꾸미 한 마리잖아.
다 같이 걸렸네.
<laughs> 설마 세 명께 걸린 거 아니겠죠? 야, 이 조리, 초리대 지금 달달달달달 이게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? 돌멩이, 돌멩이 이렇게 사이사이를 이렇게 움직일 때 지금 저는 가만히 있는데도 이 조리대가 지금 딱딱딱딱딱딱 배 따라서 이게 움직이고 있거든요. 중간중간 한 번씩 줄 풀어가지고 바닥 좀 씻고. 야, 한 번씩은 이게 문어가 확 끌어당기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헷갈리기도 하네요. 이 조류만 잘 적응을 하면은 문어는 뭐 쉽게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자! 야, 이쪽 딱 보니까 잘 되겠다. 이쪽 라인이 포인트가 굉장히 좋아서. 물색요? 물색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? 저는 진흙탕 생각하고 왔는데. 자, 바로 슈퍼 파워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중간 한 번씩 채비 회수해가지고 바늘에 이상 유무 확인도 하고 또 이렇게 새로운 포인트 던져갖고 공략을 해주는 게 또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거든요. 이거 뭐 이상한 뭐 플랑크톤 비스무리한 게 뭐 기생충인지 뭐가 걸려 들어왔네. 징그럽게 생겼네. 형님 좀 건져줘봐요. 오! 낚싯대를 떨구네. 형님 좀 건져줘봐요. 오! 낚싯대를 떨구네. <laughs> 낚싯대를 떨갑니다. <laughs> 예? 와, 깝빛다. 전혀 안 보이는데. 낚싯대를 던져버릴 줄이야. 캐스팅을 잘못. 예? 못 건져. 사라졌어.
이거 씨, 아,
이렇게 엽기 에피소드를 많이 만듭니다, 형님들. 사실은 스피닝이 쓰고 싶어가지고 던져버렸습니다.
또 낚싯대 있냐?
예, 있죠, 당연히. <laughs> 낚싯대는 많죠. 네.
자, 올려오세요. 한 번만 다시 올라가 볼게요.
느낌이, 느낌이 좀 쎄하더만. 뭔가 이거 날아갈 것 같은 느낌이 좀 <laughs> 들었는데.
그, 베이트릴도 있어?
아, 베이트 릴은 없죠.
아이, 낚싯대.
스피닝, 스피닝.
베이트, 베이트 낚싯대 있어?
아, 베이트 낚싯대 있어요.
형, 베이트, 베이트. 어, 어, 잡았다!
오! 잡았다! 잠깐만. 오! 내 거다. 형님, 잠깐만, 줄을 잡아야 돼.
어, 내가 잡았다. 잡았다. 잡았어요.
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
참, 진짜 고인은 올 때마다 대단하다, 진짜.
이거 니거 아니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 어, 잠깐만, 일단 올려.
트레일러 달린 거 보니까 맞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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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저기, 저기 사장님 거다.
아, 그래요.
아니야, 아니, 반대편 사람들이라.
어. <laughs> 야, 형, 니, 릴 하나 더 있어.
아, 릴이요. 베이트.
그거 쓸래?
스피닝 써도 되는데.
아니, 힘들잖아.
베이트 뭐, 뭐, 라인이 몇 톤대, 형님?
아, 형, 이거 너무, 이렇게, 금콩.
금콩.
예. 이거, 이,
근데 형님, 이거, 이것도 들고 못 어떡해.
이것도 이거 써, 이거.
몇 호예요, 라인이?
라인은 이게 일 점 오인가?
일 점 오 호? 일 점 오 호?
이거 쇼크 리드가 지금 팔 호 맺어 있거든?
예.
쇼크 리드 떼볼래?
쇼크 리드 자르고, 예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, 로드를 방금 어디 놔뒀지?